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대통령 선거가 다음 주에 사전 선거가 있습니다. 이제 불과 어, 일주일 조금 더 남았네요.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간 것 같습니다. 제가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사주 풀이도 하고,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또 지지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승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어떻게든 부정선거를 방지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경상도 지역에서 동남풍이 불어와서 확실하게 지금 대구 경북 부울경에서 승리를 해야 된다. 그것도 압도적으로 승리를 해야 승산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마 이제 여론조사도 조만간에 이제 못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옛날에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 후보 당시 후보보다 훨씬 여론조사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이상 앞서서 끝났는데, 지금은 김문수 후보는 완전히 지금 반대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 과연 역전 가능한지 그러한 부분을 좀 더 신경 써서 좀 살펴보고 또 어떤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고요. 또한 안철수 후보가 굉장히 요즘 김문수 후보를 많이 도와주는데, 안철수 후보의 이 사주 기운과 김문수 후보의 사주의 합의 기운을 좀 한번 오늘은 같이 살펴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제가 채널을 하나 행운 사주 역학티비라고 새롭게 개설했으니까 혹시 어, 그쪽 가서도 전문적으로 사주라 명리 이런 것을 좀 공부하고 또 정치 이런 걸 떠나서 공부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가셔가지고서 죄송스럽지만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번 주에 발표한 여론조사를 보면 어, 조금 김문수 후보가 좀 더 더 열심히 어, 표를 좀 확장하고 열심히 뛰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여론조사가 사실은 뭐 조작도 많고 안 믿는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래도 어떤 흐름이나 추세 이런 부분은 상당히 나름대로 정확도가 있어요. 김문수 후보가 지금 상승 추세에 있는 것은 맞지만 어, 조금 더 좀 힘을 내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도 또 여론조사 나온 게 있더라고요. 이걸 보니까 어, 어제 리얼미터에서 발표한 거하고 이재명은 좀 비슷하고 김문수 후보는 조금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주 전에 뭐 삼자 대결에서 했을 때 이재명보다, 아, 이재명은 사 점 삼 퍼센트 떨어졌다 하고요. 김문수 후보는 이 점 삼 포인트 올라갔는데, 어, 사실 이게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직도 많은 차이다. 저는 이렇게 봐요. 많은 분들이 뭐 이제 십 퍼센트 가까이 붙었으니까 충분히 승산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십 퍼센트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당선 가능성에서 이재명이 오십칠 퍼센트, 김문수 삼십육 퍼센트, 여기서는 훨씬 더 차이가 많이 나, 납니다. 이십 퍼센트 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참 이런 거 보면 좀 안타깝긴 합니다. 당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해야 되는데 지금 무당층이나 중도층에서도 김문수 후보가 확실하게 이재명을 지금 넘어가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무당층, 중도층도 중요하지만 지금 경상도 지역에서도 지금 이재명 후보를 압도하지 못하고 있어서 이게 저는 문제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김문수 캠프에서 잘 뭐 분석을 하시고 대응책을 마련하시겠지만 일단 지금은 집토끼, 왜냐하면 무당층, 중도층도 끌어와야 되지만 지금 집토끼마저도 어 지금 김문수 후보를 전적으로 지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문제예요. 이게 보니까 어 오월 십팔일에서 십구일 전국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응답률은 이 점 팔 퍼센트 총 천사 명 가지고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일단은 지금 어 뭐 물론 아직까지 그건 반영이 좀 안 된 것 같아요. 어, 티비 토론 좀 덜 반영이 된 것 같고 윤 대통령이 탈당한 것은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윤 대통령이 탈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중도층이라든지 무당층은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뭐 사람들은 윤 대통령이 탈당을 해야지 더 올라간다 중도층이, 그런 거는 계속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럴 가능성도 아주 없다고 보긴 어렵겠지만 다 그게 공작질하는 겁니다. 사실 뭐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하고 또 탄핵도 당하고 해서 좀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반면에 윤 대통령이 남아있길 바라는 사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 다 플러스만 되지는 않아요. 반드시 마이너스 같이 옵니다. 그래서 이게 알디디 방식으로 자동응답조사 에이알에스 무선 백 퍼센트 했다고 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고요. 일단 뭐 이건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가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읽어줘야 된다고 해서 제가 읽어준 거고요. 어, 일단은 뭐 저는 여론조사를 뭐 이거 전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지만 큰 흐름 추세에서는 좀 안타까운 아쉬운 면이 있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김문수 후보께서 아주 어, 제가 봤을 때는 참신한 아이디어를 제시를 했네요. 대통령 후보자 배우자 간 티비 토론 필요하다.
저는 누가 아이디어 냈는지 잘 모르겠지만 김문수 후보가 냈는지 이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재명 이벤트와 장난이다. 그렇지만 김문수 후보는 부인 검증해야, 저도 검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동안 대통령 배우자들 또 정치인 배우자들 때문에 문제가 된 것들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이재명 후보가 자신 있다고 하면 이건 거부할 일이 아니다. 김문수 후보 측에서 상당히 참신한 좋은 아이디어를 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거 날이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왔고요. 뭐 사전투표하면 열흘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단 신사월 계묘일 날 일단 최종 선거에서 이제 결과가 나올 텐데, 일단 이번 달에 운기는 이재명한테는 좀 불리하고 김문수 후보한테는 좀 유리하긴 하지만 지금 경상도 지역 부울경, 티케이 대구 경북 이쪽에서 최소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지 않으면 사실 이재명을 꺾기는 쉽지 않다. 좀 안타깝지만 사실대로 이야기한다고 하면, 어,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그렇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티케이에서 압도적으로 지금 해줘야 바람도 불고 또 분위기도 타고 이자들이 또 부정선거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뒤엎을 수 있는데, 사실 이 상태로 간다고 하면 부정선거 안 한다 하더라도 쉽지 않은 싸움이다. 너무 우리가 긍정적이고 지금 뭐 유리한 것만 보면 좋겠지만 좀 지금은 좀 냉정해야 될 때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열흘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뭔가 획기적인 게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김문수 후보, 즉 옛날에 노사정위원회 위원장 했을 때, 그리고 노동부 장관 했을 때, 그때부터 저는 대통령에 어, 나와야 된다. 용꿈을 꾸셔라. 또 가능성이 있다. 그런 말씀은 저는 계속 드렸었어요. 그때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그때는 그런데 이 사주를 갖고 푸른 게 아니에요. 제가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사주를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 어, 이미 사주를 풀이를 했는데 아직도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사주 풀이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문자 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못 보신 것 같은데 일단 이게 맞다고 합니다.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병신월 기해 일주인데 사실 선거 날의 일지는 김문수 후보한테 뭐 아주 나쁜 건 아닌데 그렇다고 아주 그날 굉장히 김문수 후보한테 유리하다 일진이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번 달 신사월은 그래도 그나마 나쁘지 않고 이재명한테 아주 안 좋은 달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사 이익을 얻을 수는 있지만 일단 이 사주의 기운만 갖고는 사실 뭐 대통령이 된다, 그날에 승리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저도 무조건 승리합니다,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고 싶지만 또 그렇게 말씀드렸다 안 되면 또 왜 맞았네 안 맞았네 막 이런 이야기를 해서 사실 제가 굉장히 이게 조심스럽더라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다른 그 사주 선생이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정치인들 위해서 이야기하고 확실하게 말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뭐 일부는 있긴 있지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비겁해서 그래요. 그 이야기하면 또 뭐 잘못되면 욕먹지 않을까, 뭐 구독자 떨어져 나가지 않을까. 저도 구독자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수만 명이 떨어져 나갔거든요. 제가 이 정치 또 우파 주로 정치인들 이야기하고 윤 대통령 이야기하면서. 그런데 저는 뭐 구독자 떨어져 나가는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라가 바로 서야 되고 나라가 잘 돼야 된다 이 생각 때문에 저는 하고 있습니다. 아마 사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깊은 뜻을 이해 못 하시고 그냥 맞았네 안 맞았네 이것만 갖고 판단해 갖고 이상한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저도 사람들 상담하고 상대하지만 세상에 참 이상한 사람 정말 너무 많아요. 그리고 잘 이해를 못하는 사람도 생각보다 많이 있고요. 아무리 제가 여기서 잘 설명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해를 못하신 분도 많아가지고 이제는 가급적이면 뭐 당선되네 만에 떨어지네 이런 이야기는 가급적이면 제가 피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고 아무리 제가 여기서 올바르게 잘 말씀드려도 그것을 곡해하고 이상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래요. 그래서 진실을 전달하면 진실을 또 듣기 싫어해요. 그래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전에도 윤 대통령 사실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채, 제가 첫 점괘, 육임 점괘 나왔을 때도 어렵다, 책임질 일 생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런 거 하면 싫어해요. 물론 사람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속성이 있어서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김문수 후보가 저는 뭐 이번에 확실하게 당선된다 이 말씀 한 번도 드린 적 없어요. 왜냐면 사주의 기운도 이 사주라고 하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뭐 확실하게 좋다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좀 잘 됐으면 좋겠지만 어, 김문수 후보께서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반드시 대통령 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철수 후보, 아니 후보가 아니죠. 이제 안철수 이제 뭐 의원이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 김문수 후보하고 합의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후보, 후보는 육십이 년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인년 호랑이 띠고 임인월 을미 백호대살을 갖고 태어났어요. 이 사주를 보면 안철수 후보도 사주의 기운 기세는 굉장히 강한 신강사주고, 그리고 상당히 자기 주관 고집이 많은 사주입니다. 물론 경진시라고 하면 관운도 좀 좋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인기도 한동안 예전엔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국회의원을 지금 세 번인가 몇 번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 나름대로 이 사주 자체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을미 백호대살에 돈복 편재를 또 깔고 있고요. 돈복도 좋고 또 편인이 발달해서 머리도 좋고 일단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김문수 후보, 후보가 기해일주인데 김문수 후보하고는 상극의 기운입니다. 상극의 기운이어서 일단은 그렇게 뭐 잘 맞는 건 아니에요. 물론 뭐 일주 하나만 갖고 판단 내리는 건 아니지만 띠로 보면 또, 또 잘 맞는 부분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김문수 후보한테 필요한 기운이냐, 이게 중요한데, 김문수 후보가 기해일주라고 하면 뭐 신강사주가 아니기 때문에 이 편관 칠살의 기운은 그렇게 필요하진 않습니다. 물론 김문수 후보가 또 관이 강하지 않고 없는 사주여서 그런 측면으로는 또 도움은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궁합적인 케미가 완전히 뭐 찰떡궁합이고 좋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김문수 후보가 여러 가지 상황이 지금 녹록지 않고 그렇다고 완전히 좋은 건 아니어서 좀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좋게 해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